안녕 여러분, 경선이에요. 안녕. 여러분, 오늘은 2023년을 마무리하면서 나의 대체 불가 아이템, 메이크업에서 이거 없으면 약간 위태롭다 하는 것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아이템을 쓰면 똥손도 금손이 될 수 있는 메이크업의 퀄리티가 쫙 올라가는 그런 아이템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 바로 첫 번째는 이 비올의 선 미스트. 선 미스트가 우리나라에도 꽤 있기는 하지만 우리나라 제품은 뿌리고 어쨌든 선크림을 바르듯이 문질러줘야 하는 그런 제품이 많은데 이거는 진짜 그냥 워터 에센스? 수분 미스트 같은 제품이고요. 분사력이 정말 좋고 안개 분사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메이크업 위에 이렇게 뿌려도 메이크업에 지장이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알루미늄으로 된 미스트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기름 냄새, 가스 냄새 이런 게 나는 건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선크림의 특성인가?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딱 뿌렸을 때 바로 날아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메이크업 위에 뿌려도 흔들리거나 지워지거나 무너지거나 하는 거 없이 이렇게 위에 뿌려도 되는 제품이고요. 저는 솔직히 메이크업 전에 선크림을 많이 바르세요 하는 건 오케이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메이크업을 다 했는데 어떻게 이 위에 선크림을 또 이렇게 바를 수 있어요? 그래야 한다고 하지만 그게 사실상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가지고 다니면서 꼭 이렇게 뿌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팔에 뿌리거나 몸에 이렇게 뿌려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더 사놓고 싶은 제품이고요. 여름까지 꾸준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제 거 5개 사고 주변 사람들 거 사와가지고 선물했거든요. 그만큼 진짜 완전 꿀템이에요, 꿀템. 제가 아직까지 선 미스트인데 투명도 있게 흰기 없이 메이크업 무너지지 않게 자외선 차단을 해주는 건 이거밖에 못 봤습니다. 그리고 저의 대체 불가 아이템 두 번째, 짜잔! 바이오더마의 센시비오 H2O 클렌징 워터 제품이고요. 이거는 진짜 저의 평생템. 공병이 몇 개인지도 모르겠고요. 그냥 고등학교 때 이후로 10년 동안 쭉 써온 그런 아이템입니다. 얘는 진짜 말할 게 없어요. 정말 순하고 물 같은데 이렇게 클렌징 잘 되는 클렌징 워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언제 어디서든 어느 누구에게나 어떤 피부 컨디션에게나 추천을 하는 그런 클렌징 워터고요. 그만큼 순하고 그만큼 제가 이걸 추천했을 때 안 좋다고 하는 피부 타입을 못 봤어요, 지금까지. 심지어 제가 몇 년 전에 이거를 쓰고 그냥 닥토처럼 닦아내주고 메이크업을 한 영상이 꽤 많거든요. 근데 그때 많은 분들이 놀라시더라고요. 아니 저렇게 2차 세안이 필요가 없다고, 닥토처럼 쓴다고, 바로 메이크업을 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이거는 2차 세안이 필요가 없습니다. 성분이 정말 순해서 2차 세안이 필수가 아니고요. 이렇게 말하다 보면 아니, 성분이 그렇게 순하면 약간 세정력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No! 제가 진짜 이것만 쓰는 데는 이유가 있죠. 세정력 또한 정말 완벽하고요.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건 얘가 세정력이 안 좋았으면 저의 지금 모공 상태는 없을 거예요. 제가 얘를 10년을 넘게 사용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10년 넘게 얘를 사용해서 지우고 잤는데 얘가 만약에 다 안 지워지는 애였다 하면은 모공이 이럴 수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 모공이 커지는 1순위 행동은 메이크업 안 지우고 자는 거거든요. 근데 10년 동안 그게 이어졌으면 저의 지금 모공 상태가 있을 수 없었겠죠. 그래서 얘는 정말 순한 거, 세정력 이거는 믿고 써도 되고요. 얘는 제 피부가 너무너무 예민해졌을 때도 제 루틴에서 빠지지 않아요. 빠지지도 않고 대체되지도 않거든요. 그만큼 제가 정말 꾸준히 자신 있게 쓰는 제품이고요. 제가 그 단종 공포증 있잖아요. 이프제로서 단종되면 어떡하지? 품절되면 어떡하지? 나만 못 구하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을 늘 안고 사는데 얘는 출시된 이후로 한 번도 뭐 단종, 리뉴얼 이런 게 된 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처음부터 갓벽하게 만들어서 출시 이후로 쭉, 그리고 10년 동안 제가 쭉 쓰고 있는 거죠. 심지어 제가 얘 라이브를 2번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담당자님이 저희 립앤아이 리무버도 정말 좋아요 추천을 하셔가지고 그때 써보고 립앤아이 리무버랑 얘랑 진짜 몇 통씩 쟁여놓고 쓰고 있거든요. 그 정도로 정말 완벽한 갓벽한 제품입니다. 바이오더마는 클렌징 맛집이에요. 아니 근데 사실 크림도 좋아. 어쨌든 정말 클렌징 워터는 맛집이에요. 맛집. 어쨌든 정말 정말 유명한 이 바이오더마의 센시비오 H2 클렌징 워터가 이번에 올리브영 어워즈에서 7년 연속 수상을 했는데요. 제가 괜히 여러분 10년 동안 쓴 게 아니에요. 여튼 그래서 올리브영 7년 연속 어워즈 수상 기념으로 바이오더마에서 짜잔 이렇게 기획 세트를 만드셨는데요. 여기에 센시비오 H2 500ml 2개, 제가 내돈내산으로 쓰고 있는 거 이거 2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센시비오 H2 10ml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순면 화장솜 10매 메가 사이즈 뜯어볼까요? 아, 엄청 큰 거 이런 거 들어가 있네요. 오, 이거 되게 좋다. 오, 쟁여놔야 되겠는데? 어쨌든 원래 이렇게 해서 42,000원 구성이거든요. 근데 이 바이오더마가 올리브영에서 7년 연속 수상한 기념으로 29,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 얘는 여러분 진짜 찐이에요. 아직까지 안 써보셨던 분들 그리고 꾸준히 쓰고 계시는 분들 이번 기회 놓치시지 마세요. 얘를 여기다가 두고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했던 얘도 여기다가 두고 그리고 쭉쭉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다음 저의 대체 불가템은 이렇게 4개를 꺼내놓고 쓰고 있고요. 제가 지금 또 쟁여놓은 게 5개 쟁여놓은 에끄멀 brow shaper 제품이고요. 이게 여러분 진짜 다른 shaper랑은 달라요. 진짜 진짜 꾸덕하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악성 이 뭐랄까 빳빳한 모? 직모를 떠나서 진짜 빳빳하고 두껍고 검은 그런 모도 세워줄 수 있는 힘을 가진 brow shaper거든요. 그리고 얘가 여기 솔 부분 여기가 진짜 촘촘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눈썹은 대충 얼기설기 바르면 얘가 힘을 못 받는데 촘촘하게 구석구석 이 액체를 다 발라주니까 힘이 딱 생겨가지고 세워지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거, 이것만 쓰진 않아요. 물론 불고데도 하고 하지만 다른 brow shaper는 불고데를 해도 안 서요. 근데 얘는 얘 해주고 불고데까지 해주면 완벽하게 저 같은 눈썹도 세울 수 있습니다. 저는 진짜 메이크업 받으러 가도 거기서 평소에 어떤 걸로 세우세요? 어떤 걸로 결정리하세요? 라고 물어보실 정도로 진짜 안 세워져요. 특히나 제가 눈썹이 짝짝이잖아요. 그래서 누워있는 쪽이 있는데 누워있는 쪽은 뭘 해도 안 서요. 근데 그럴 때 구세주 같은 아이템입니다. 저는 진짜 솔직히 말하면 에끄멀 제품 자체가 저한테 좀 안 맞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제품의 하나하나를 따지는 게 아니라 그 브랜드 전체 컨셉, 이미지 그런 걸 봤을 때 아, 이 브랜드는 뭘 해도 나한테 잘 맞아 이런 브랜드가 있고, 아, 여기서 나오는 건 왜 나한테 주구장창 좀 안 맞을까 하는 브랜드가 있는데 얘는 진짜 그 안 맞는다는 이미지와 그 성격을 깨고 얘 하나는 에끄멀에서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brow 좀 신경 쓴다 하시는 분이라면 무조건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얘는 온라인이나 시코르에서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시코르 가면 무조건 꼭 5개, 뭐 3개 이렇게 쟁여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네 번째 대체 불가템은 후다뷰티 밤브로우 제품이고요. 얘는 제가 지금까지 써봤던 brow 제품 중에서 가장 얇아요. 사실 우리나라에 그런 단도 모양, 두꺼운 모양은 많은데 이렇게 얇은 건 없거든요. 그래서 대체 불가템에다가 요즘에 한 올 한 올 그려주는 거 유행하잖아요. 그럴 때도 쓰기 좋아요. 사실 이거 하나만으로 완벽하게 눈썹이 표현되거나 그려지진 않아요. 근데 넓은 건 시중에 너무 많으니까 그런 거 아무거나 쓰시고 섬세하게 터치해주는 건 얘로 무조건 마무리를 하고 있고요. 얘가 세포라에도 있고 요즘에 세포라 온라인 잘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주문해가지고 꼭 써보세요. 그리고 외국 제품이라 shade가 굉장히 폭이 넓어요. 그래서 꼭 자기한테 맞는 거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도 여기로 가라. 그리고 요즘 저의 lip 제품 대체 불가템은 짜잔! 2/4의 립 라이너 제품이고요. 부르주아는 어떻게 보면 약간 색이 좀 많이 드러나는 제품이어가지고 케바케가 갈릴 것 같더라고요. 근데 2/4는 누구에게나 대체 불가한 아이템으로 소개를 하고 싶은 제품이고요. 사실 이번 연도에 립 라이너 제품이 정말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그중에서 부동의 1위 제품이고요. 얘가 약간 컨실러까지는 아닌데 컨실러에 립 라이너를 두 방울, 세 방울 떨어뜨린 느낌? 타사 립 라이너보다 흰기가 되게 가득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일반적으로 쓰는 부르주아나 립 라이너 쓰고 립 라이너와 이 살의 경계, 거기 부분에 바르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모양이 이렇게 절단면이 네모? 사각형 모양이어가지고 되게 깔끔하고 또렷하게, 하지만 색상 자체가 우리가 쓰는 립 라이너와 살 딱 그 중간에 있기 때문에 이 경계를 되게 잘 풀어주는 거죠. 제형이나 모양 자체가 또렷하게 잡아주지만 색상이 그 경계 중간을 딱 잘 풀어주는 느낌이어가지고 정말 완벽하게 누구나 깔끔하고 금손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립 라이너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는 2023년에 립 라이너가 정말 많이 나왔지만 대체 불가능한 아이템으로 꼽았고요. 그리고 그 다음 대체 불가템은 이것도 제가 최근에 쓰기 시작했는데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 말고 다른 파우더는 이제 상상을 할 수가 없어요. 샬롯 틸버리 에어브러쉬 플로리스 피니쉬 페어 제품이고요. 이거는 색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제가 이거 말고 다른 파우더는 상상을 할 수 없어요 라고 말을 했지만 얘는 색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얼굴을 전체적으로 블러해주는 용도고요. 진짜 유분기를 꽉꽉 잡아야 하는 눈썹, 눈두덩이, 코 이런 데는 라네즈를 쓰고 있긴 해요. 근데 코에서도 모공, 결 이런 걸 잡아줘야 한다 할 때는 샬롯 틸버리 쓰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저는 이 바비 브라운 브러쉬 조합이랑 쓰면 그렇게 완벽하더라고요. 원래 제가 추천했던 건 이 메이크업 포에버의 가부키 110 이거를 추천을 했었고, 아니면은 비슷한 결의 이런 피카소 113 픽싱 이런 거를 추천을 했는데 얘가 훨씬 더 꽉 잡아주는 느낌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건성으로서 이렇게 꾹꾹 눌러주는 느낌이 필요한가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가볍게 하지만 어느 정도는 탄탄하게 잡아줄 수 있는 바비브라운의 파우더 브러쉬를 쓰기 시작한 거죠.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바비브라운이 조금 더 잘 맞긴 하지만 지성에게는 아까 그 메이크업 포에버나 피카소의 픽싱 브러쉬를 추천을 합니다.
건성은 요거, 지성은 피카소나 메이크업 포에버. 아니 근데 얘는 어떻게 이렇게 에어리한데 모공을 싹 없애주는 거죠? 진짜 신기할 정도예요. 아 그리고 제가 이거 분명히 써봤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는 왜 이걸 몰랐지? 역시 남이 좋다고 이렇게 막 이렇게 약간 가스라이팅을 해야지 진짜 좋은 게 느껴지는 건지. 모공 정리, 결 정리 이거에 짱이에요. 이거 말고 다른 대체템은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다음 대체 불가템은 샬롯 틸버리 아이라이너 브러쉬. 이게 여러분 진짜 비싸거든요. 근데 대체가 안 돼요. 그래서 저도 두 개나 사다 놓고 쓰고 있고요. 얘랑 비슷한 게 오키 브러쉬랑 필리밀리에 있거든요. 근데 걔네들은 좀 짧아요. 그리고 뭉뚱해가지고 자꾸 쓰다 보면 좀 뭐가 닳는 느낌? 더 뭉뚱해지는 느낌이 있는데 얘는 더 뾰족하고 조금 더 길고 탱탱해요. 그래서 엄청 섬세하게 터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삼각존 음영용이랑 그리고 애교살용 이렇게 사다 놓고 쓰고 있습니다. 진짜 비싼데 값어치를 하고 대체가 안 되는 그런 제품이랄까요? 아, 이렇게 비싼데 포기가 안 돼요. 지금까지 제가 썼던 언더용 브러쉬 중에서 가장 완벽하고 가장 섬세하게 표현이 가능한 그런 브러쉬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대체 불가템은 이쑤시개 면봉 제품이고요. 이거 없으면 아이라인 그리는 게 조금 막막할 정도? 그리고 애교살 음영 준 거 모양 잡아주기도 좋고 그리고 뾰족해서 펄 같은 거 콕 찍어서 콕 올려주기 좋거든요. 그래서 진짜 만능으로 잘 쓰고 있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그런 뭉뚱한 면봉 있잖아요. 그걸로는 대체는 상상할 수도 없을 정도로 만능이에요. 만능. 그리고 이제 마지막 대체 불가템인데 짜잔! 맥의 파우더 키스 소프트 매트 아이섀도우 기브 어 글램 제품이고요. 얘가 진짜 짙은 그냥 고동색 섀도우거든요. 근데 이 부드러움, 발색력 그게 끝장나요. 제가 솔직히 말해서 이런 섀도우 얼마나 많이 써봤겠어요. 그죠? 여름에 잘 썼던 홀리카 홀리카 그리고 미샤 그만큼 많이 써봤는데 얘는 진짜 발색도 잘 되고 부드러움이 끝장나요. 저처럼 주로 아이라인을 섀도우로 그려준다거나 아니면 아이라인을 그려도 꼭 섀도우로 풀어줘야 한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써보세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었는데 맥의 그 파우더 키스 립 그 자체가 진짜 부드럽고 뭔가 블러 처리한 것처럼 되게 소프트하게 미끄러지듯이 하지만 포근하게 그렇게 입술에 올라가잖아요. 근데 얘가 진짜 신기하게 파우더인데도 그런 질감이 느껴져요. 타사 섀도우랑 비교해도 훨씬 더 발색도 잘 되고 부드럽고 진짜 깔끔하게 그려지는 그런 섀도우입니다. 정말 부드러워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저의 대체 불가 인생템이 끝이 났고요. 진짜 이거 없으면 저는 메이크업이 똥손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또 금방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